양로원의 절규. 노년의 존엄, 가족의 외면, 요양원 내 인권 문제와 숨겨진 진실의 이야기. 주인공은 78세 여성 한순자 어르신으로 두 아들이 있으나 결국 요양원으로 보내진다. 이젠 한순자는 가족의 외면 속에 짐이 된 어머니라는 낙인이 찍혔다. 요양원 내부의 어두운 현실과 인권 침해와 관리자의 비리와 노인들의 숨겨진 이야기들이 처절한 절규로 이어져 살려달라는 생존의 외침과 사회적 무관심이 교차한다. 나이 들어간다는 것은 인간으로서 존엄이 사라지는 것이 아님을 강하게 호소한다. 나는 그날을 아직도 잊을 수가 없다. 둘째 아들이 내 손을 꼭 잡아주며 말했었다. 엄마, 여기서 잠깐만 지내세요. 우리도 형편이 나아지면 다시 모실게요. 그러나 그 말은 거짓이었다. 요양원의 문이 철컥 잠기던 순간 나는 내가 세상에서 완전히 밀려난 것을 느꼈다. 아들들의 발자국 소리가 멀어지고 낯선 간병인들의 차가운 시선이 나를 감쌌다. 밤이 되자 방 안은 낯설고 서늘했다. 옆 침대에 누운 노인은 끊임없이 신음하며 중얼거렸다. 여긴 지옥이야. 아무도 우리를 돌보지 않아. 그 순간 나도 모르게 입술이 떨리며 속으로 절규했다. 나는 아직 살아있는데 왜 이렇게 버려지는 거지? 첫날 밤은 거의 뜬 눈으로 새웠다. 낯선 냄새, 멀리서 들려오는 신음소리, 간간이 터지는 요양보호사의 날카로운 목소리. 모든 것이 낯설고 불편했다. 아침이 되자 문이 벌컥 열리더니 흰색 가운을 입은 젊은 직원이 들어왔다. 일어나세요. 밥 드실 시간입니다. 그 말투엔 아무런 따뜻함도 없었다. 식당으로 향하는 복도는 길고 어두웠다. 손잡이를 꼭 붙잡고 걷는 노인들, 휠체어에 묶인 채 눈을 감은 노인들, 그리고 그 사이를 바쁘게 오가며 짜증 섞인 목소리로 지시하는 직원들. 나는 그 광경이 마치 병원이 아닌 감옥 같다고 느꼈다. 식탁에 앉자 옆자리의 노인이 작게 속삭였다. 처음 오셨군요. 곧 알게 될 겁니다. 여기선 목소리를 크게 내야 살 수 있어요. 그때 복도에서 어떤 노인의 고함 소리가 울려 퍼졌다. 이건 밥이 아니야. 돌려보내줘. 나 집에 갈 거야. 그러나 직원 두 명이 달려와 그를 억누르듯 끌어내버렸다. 잠시 후 복도에는 다시 적막만이 감돌았다. 그 광경을 본 나는 손이 덜덜 떨렸다. 그리고 속으로 중얼거렸다. 여긴 단순한 요양원이 아니라 절규가 메아리치는 곳이구나. 기록에 따르면 한국의 요양원 입소노인 절반 이상은 가족과의 단절을 경험한다.
문이 잠긴 순간부터 그들의 세상은 복도와 식당, 그리고 침실로만 좁혀진다. 나는 아침 식사 시간에 맞춰 식당으로 향하는 인원들을 지켜봤다. 길고 휑한 복도에서 노인들은 서로를 부축하거나 휠체어에 몸을 맡긴 채 직원에게 밀려갔다. 이동은 빨랐지만 얼굴은 무표정했고 눈빛에는 두려움이 가득했다. 식탁 위에는 미지근한 죽과 반찬이 놓여 있었다. 영양관리라는 이름으로 제공된 음식은 균형은 맞췄을지 몰라도 존엄은 없었다. 몇몇 노인은 숟가락을 쥘 힘조차 없어 흘렸고 직원은 그저 빨리 드세요라며 수건으로만 닦아냈다. 그날 아침 복도 끝에서 한 노인의 외침이 터져나왔다. 내 아들 불러줘. 나 집에 가야 돼. 목소리는 절박했고 떨렸으며 분명 살아있는 인간의 마지막 저항이었다. 하지만 직원 두 명은 빠르게 달려와 노인의 팔을 잡고 끌어냈다. 문이 닫히는 순간까지 그의 절규는 복도를 메아리쳤다. 그리고 이 장면은 몇 분 후 아무 일 없었다는 듯 일상으로 흡수됐다. 그 절규는 사라지지 않았다. 남은 노인들의 눈빛 속에서 말없이 떨어지는 숟가락 소리 속에서 그리고 내 심장 깊숙한 곳에서 여전히 울리고 있었다. 요양원의 복도는 언제나 정적과 소음이 교차한다. 낮에는 라디오 소리가 흘러나오지만 그 뒤편엔 신음과 절규가 겹쳐진다. 밤이 되면 더 선명하다. 간호사의 발소리, 휠체어가 미는 바퀴 소리, 그리고 문틈을 비집고 나온 억눌린 울음. 목격자들의 증언에 따르면 폭력은 은밀하게, 그러나 일상적으로 존재한다. 늦게 먹는다며 숟가락을 빼앗아 던지는 경우도 많아요. 오줌을 참지 못했다고 손목을 잡아채어 침대에 묶어버리기도 했죠. 직원들은 대개 과로와 인력 부족을 이유로 내세운다. 한 명이 감당해야 하는 인원이 10명이 넘는다. 그러다 보니 관리라는 이름으로 체벌과 강압이 정당화된다. 문제는 더 깊다. 입소한 노인 대부분은 자신들의 경험을 외부에 알릴 통로가 없다. 전화는 제한적이고 방문은 드물며 목소리를 높이면 치매 증세로 기록된다. 결국 그들의 진술은 불신당하고 폭력은 은폐된다. 나는 한 노인의 팔에서 멍자국을 보았다. 넘어지셨나요? 라고 묻자 그는 고개를 세차게 저었다. 그리고는 낮은 목소리로 속삭였다. 아니요, 말하면 더 맞아요. 이곳에서 폭력은 개인의 문제가 아니었다. 시스템에 뿌리내린 침묵 그리고 외부의 무관심이 만든 구조적 폭력이었다. 노인들은 그 속에서 매일 절규했지만 그 절규는 문 하나를 넘지 못했다.
요양원 복도에선 방문객의 발소리가 가장 큰 사건이다. 일주일에 한 번 혹은 한 달에 한 번 찾아오는 가족들의 목소리는 잠시 희망처럼 번진다. 그러나 그 문이 닫히는 순간 희망은 더 큰 허무로 바뀐다. 통계에 따르면 요양원 입소 노인의 절반 이상이 한 달에 한 번도 가족을 만나지 못한다. 입소 서류에 도장을 찍은 순간 부모는 의무에서 해방된 자식들의 뒷전으로 밀려난다. 식당에서 만난 한 노인은 내게 말했다. 아들이 전화 온다고 했는데 3년째 기다리고 있어요. 그 전화를 받으면 여길 나갈 수 있을 줄 알았지. 그러나 전화는 울리지 않았다. 방문 기록부에는 한 줄도 추가되지 않았다. 가족들이 남기는 흔적은 오직 요양비 입금 내역뿐이다. 간병인들은 노골적으로 말한다. 돈은 꼬박꼬박 들어와요. 그걸로 된 거죠. 하지만 돈으로 채워지지 않는 것은 존재의 의미와 존엄이다. 노인들은 가족에게 외면당한 채 점점 목소리를 잃어간다. 자식에게 버려졌다는 낙인은 그들을 침묵하게 만들고 결국 스스로를 부끄러워하게 만든다. 나는 어떤 할머니의 작은 노트를 본 적이 있다. 거기엔 날짜만 빼곡히 적혀 있었다. 오늘도 아들 안 옴. 내일은 올까? 한 장, 두 장 수십 페이지가 같은 기록으로 채워져 있었다. 그 노트는 일기장이 아니라 부재의 증거 기록이었다. 그리고 그것은 요양원 전체의 절규를 대변하는 듯 보였다. 요양원에서 가장 쉽게 지워지는 것은 목소리다. 노인들이 고통을 호소해도 기록에는 남지 않는다. 대신 차트에는 이렇게 적힌다. 인지 저하로 인한 반복적 발언. 치매로 인한 환청망상. 즉, 그들의 증언은 체계적으로 무력화된다. 나는 밤마다 들려오는 울음소리를 여러 차례 들었다. 추워요, 이불 좀. 아프다, 살려줘. 그러나 직원들은 대수롭지 않게 말했다. 환청이에요. 그냥 두세요. 실제로 몇몇 노인들은 항의하다가 더 무거운 대가를 치렀다. 증언에 따르면 목소리를 크게 낸 노인은 안정제라는 이름으로 진정제를 맞고 몇 시간 혹은 하루 종일 잠에 빠져 지내야 했다. 고요 속에서 관리되는 시스템. 그것이 이곳의 질서였다. 어느 날 한 노인이 용기를 내어 내게 속삭였다. 여기선 말을 하면 벌을 받아요. 그래서 다들 조용히 있는 거예요. 조용히 있어야 오래 살 수 있으니까. 그 말은 단순한 체념이 아니라 생존의 전략이었다. 침묵은 스스로의 방패였고 절규는 스스로의 족쇄였다. 그러나 침묵은 결국 더 큰 절망으로 이어진다.
노인들의 목소리가 지워질수록 그들의 존재도 사회에서 지워진다. 그리고 남는 것은 간혹 벽을 타고 울려 퍼지는 억눌린 신음과 기록되지 않은 절규의 그림자뿐이다. 요양원에서 죽음은 일상이자 통계다. 그러나 그 죽음에는 이름도 맥락도 진실도 없다. 기록에는 단지 이렇게 남는다. 고령으로 인한 자연사. 지병 악화. 나는 이곳에서 세 차례의 죽음을 목격했다. 한 노인은 식사 도중 기침하다가 숨을 멎었다. 다른 한 노인은 욕창 감염으로 며칠 동안 앓다 결국 조용히 세상을 떠났다. 그러나 어떤 보호자도 곁에 없었다. 시신은 몇 시간 후 조용히 수습되어 검은 비닐 가방에 담겼다. 그리고 침대는 곧 다른 노인으로 채워졌다. 죽음조차 자리를 오래 차지할 수 없는 곳. 직원들 중 한 명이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솔직히요, 죽어도 뉴스도 안 되고 그냥 행정 처리로 끝나요. 가족도 대개 장례 절차 알아서 해달라고만 하죠. 문제는 이 죽음들 중 일부가 방치와 관리 부실에서 비롯된다는 점이다. 한 달에 수차례 일어나는 욕창, 탈수, 낙상, 폐렴. 그러나 그 원인을 추적하려는 사람은 없다. 그저 고령으로 덮이면 모든 게 끝난다. 나는 노인 한 분의 말을 잊을 수 없다. 죽는 게 두렵지 않아요. 다만 아무도 모르게 죽는 게 무서운 거예요. 이름도 없이 기억도 없이. 그의 눈빛은 이미 오래전부터 체념으로 가득 차 있었다. 요양원의 장부에는 숫자가 쌓여가지만 그 속에는 절규하다 사라진 존재들이 있었다. 요양원의 문제를 알고 있는 사람들은 많다. 그러나 그 목소리를 외부로 내는 사람은 거의 없다. 한 간호보조원은 익명으로 이렇게 증언했다. 제가 보고 들은 것을 말하면 바로 해고당해요. 내부에서는 눈치만 보고 있어야 합니다. 실제로 내부 고발을 시도한 직원들은 경고, 감봉, 심지어 해고까지 당했다. 관리자는 이를 조직 질서 유지라고 합리화했다. 바깥으로 나가는 이야기 때문에 요양원의 평판이 손상된다면 노인들에게도 피해가 갈 수 있다는 것이었다. 하지만 그 평판 보호라는 명목 아래 수많은 절규와 폭력은 숨겨졌다. 한 직원이 남긴 메모에는 이런 내용이 있었다. 퇴근 후에도 그날의 신음소리가 귓가에 맴돈다. 신고할까 고민했지만 내 삶도 걸려있어 포기했다. 요양원의 문을 나서는 순간 직원들은 고개를 떨구고 침묵을 선택한다. 밖에서는 웃으며 근무하는 모습만 보일 뿐 안에서 벌어지는 일은 철저히 비밀이다. 결국 내부 고발자는 존재하지만 체계적 압박과 두려움 속에서 침묵의 굴레를 벗어나지 못한다.
노인들의 절규는 바깥으로 전달되지 않고 내부에서도 감히 목소리를 낼 수 없는 현실. 그 안에서 노인과 직원 모두가 보이지 않는 억압 속에 살아가고 있었다. 요양원의 절망 속에서도 아주 작은 희망의 조각이 존재했다. 그것은 가족의 방문도 화려한 돌봄도 아니었다. 단지 같은 처지에 있는 이웃과의 연대였다. 한 할머니는 매일 아침 내 자리로 다가와 조용히 손을 잡았다. 오늘도 우리가 살아있다는 걸 서로 확인해야 해요. 그 손길은 말없이 서로를 지탱하는 힘이었다. 또 다른 노인은 내게 비밀스레 종이를 건넸다. 여기 우리가 기억하는 이야기들을 적었어요. 아무도 안 볼지 몰라도 우리 존재를 증명하는 거예요. 직원들 중 일부는 최소한의 인간적 배려를 실천했다. 낮은 목소리로 안부를 물어주고 식사 후 차를 권하고 환자 기록 외에 작은 관심을 보여주었다. 그럼에도 희망은 결코 거대하지 않았다. 이 작은 연대가 없었다면 절규는 완전히 사라지고 침묵만이 남았을 것이다. 그러나 그 연대는 기록되지 않은 작은 증언이었기에 세상에 거의 알려지지 않았다. 나는 그 순간 깨달았다. 절규 속에서도 인간은 완전히 무너지지 않는다. 작은 손길, 조용한 대화, 기록되지 않은 연대가 사람을 지탱하고 있었다. 이 장에서 중요한 것은 요양원의 구조적 문제는 그대로지만 인간의 존엄과 연대는 절대 사라지지 않는다는 사실이다. 요양원의 절규는 개인의 문제가 아니다. 그것은 사회 구조, 제도적 허점, 그리고 외부의 무관심이 만든 결과다. 보건복지 통계에 따르면 요양원 관련 민원은 매년 증가하지만 실제 현장 점검과 처벌은 미흡하다. 규제는 존재하지만 인력 부족과 과도한 업무, 관리자의 편법 운영 속에서 실효성을 잃는다. 나는 일부 NGO와 언론의 활동을 취재하며 현장 개입의 필요성을 확인했다. 익명의 내부 고발자와 협력하여 폭력과 방치 사례를 기록. CCTV와 기록 자료를 통한 실태 고발. 정책 제안을 통한 외부 감독 강화. 그러나 현실은 냉혹했다. 정부 기관 관리자는 형식적인 점검과 보고서 확인에 그쳤고 외부 개입의 효과는 제한적이었다. 노인들은 여전히 기록되지 않는 절규 속에서 살고 있었다. 그럼에도 몇몇 개입 사례는 희망을 보여주었다. 한 요양원에서는 외부 감사와 직원 교육, 보호자 면담을 통해 몇몇 구조적 문제를 개선했고 노인들의 안전과 권리가 부분적으로 회복되었다. 결국 문제 해결의 핵심은 사회적 책임을 공유하고 제도적 감시를 강화하며 외부 목소리를 끊임없이 투입하는 것이다. 노인들의 절규가 비극으로 끝나지 않으려면 개인의 연대만으로는 부족하다.
사회 전체가 눈을 떠야 한다. 수년간의 절규와 침묵 속에서 요양원 노인들은 천천히 변화를 체감하기 시작했다. 외부 감사와 사회적 관심, 내부 직원 일부의 연대가 맞물리면서 작은 변화가 일어난 것이다. 한 노인은 처음으로 창밖을 바라보며 말했다. 오늘 아침엔 내가 아직 살아있다는 걸 느꼈어요. 요양원 내부 시스템도 점진적으로 개선되었다. 낙상과 욕창 예방을 위한 의료 지원 강화. 기록되지 않던 폭력과 방치 사례의 투명한 관리. 가족과 직원 간 소통 채널 확대. 정기적인 외부 점검과 NGO 개입. 노인들은 여전히 연약했지만 그들의 목소리는 이제 조금씩 외부로 전달되었다. 그리고 그 목소리는 사회적 논의와 법적 개선을 촉발하며 절규가 완전히 사라지지 않도록 방패가 되어주었다. 나는 한 할머니가 작은 일기에 적어둔 글귀를 잊지 못한다. 나는 여기서 울었지만 이제 조금씩 웃고 있어요. 누군가 우리를 보고 있다는 사실이 나를 살게 해요. 절규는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지만 절규 속에서도 존엄과 인간성은 지켜질 수 있다는 희망을 보여주었다. 요양원은 여전히 완벽하지 않다. 그러나 변화의 시작, 목소리가 살아있는 한 절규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출발점이 된다.